네, 에, 안녕하십니까. 아, 강경석 세무사입니다. 자, 재무회계, 아, IFRS, 그 험난한 여정을 저와 함께 하시게 된 걸 먼저 축하 말씀을 <laughs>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대한민국, 어, 뭐 세무회계 이 업계에서, 아, 방구 좀 낀다 이렇게 좀 이름이 있습니다. 아, 이 강의 선택 자체로, 아, 그 자체가 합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야말로 그 단기 합격의 비법, 신의 한 수 반드시 제가 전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자, 이제 이 회계라는 이 바닥이 최고의 고수는 뭘까요? 최고의 고수는 초단기로 합격하는 합격자가 최고의 고수예요. 아, 우리 영화의 그 여러분들이 뭐 아시겠지 모르겠지만은 <laughs> 우리 카이저 소세, 소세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걷다가 쩔름발이었는데 인 줄 알았는데 쩔름발이가 아니었죠. 유주얼 서스펙 뭐 다 보신 분이 있겠지만 어쨌든 초단기의 자격증을 취득하고 이 바닥을 카이저 소세처럼 유유히 사라지는 이런 사람, 바로 이 바닥의 최고의 고수입니다. 빨리 합격하는 게 최고의 고수다 이런 얘기예요. 우리 일명 그 장수생이라고 하는데, 장수생. 공부를 오래 합니다. 오래 해가지고 근데 붙은 적은 없어요. 시험에. 붙은 적은 없고 알기는 더럽게 많이 알아요. 장수생들. 이건 절대 고수가 아니에요. 시험은 무조건 합격증으로 말해주는 거예요. 합격증으로. 자, 따라서 우리가 장수생이 돼버리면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아는 건 더럽게 많이 알더라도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장수생들은 뭐 어디 가서 자랑질할 것뿐이고 의미가 없어요. 딴, 딴 의미가 없습니다. 합격을 해야 된다. 초단기로 합격을 해야 된다. 이게 이 바닥의 최고의 고수다. 그 방법을 전수해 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자, 강경석 세무사 제 이름을 걸고 그 하, 제가 자주 하는 말인데 합격, 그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 아주 그냥 잘근잘근 씹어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그냥 야무지게 이 아이에프알에스를 폭파시켜버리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자, 현재 이제 제가, 아, 세무사 회계사 그 회법, 세법, 아, 회계학하고 이제 세법 교재, 그 다음에 우리 재경관리사 뭐 회계관리 일 급, 삼 일 회계법인 주관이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한국세무사회 주관의 그 전산세무회계, 또 그다음 기업회계, 뭐 세무회계 뭐 해서 또 IPRS 관리사 뭐 마찬가지로 등등 해서 이 회계세법 관련 교재는 제가 전부 출간하고 있어요. 역시 또 베스트셀러입니다. <laughs> 제가 제 입으로 베스트셀러라고 하니까 좀 그렇네요.
자, 회계세법 관련 교재는 제가 전부 출간 중에 있고, 동시에 관련된 이 모든 교재의 강의도 동시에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제가 아, 그래서 십사 종 정도의 교재가 지금 출간되고 있는데, 제가 이제 십이월부터 한 삼월까지 해서 요 사이에 이제 개정판 작업이 들어가게 되는데 아주 고-, 고통스러운 개정 작업이에요. 하지만 어쩔 수 없죠. 예, 먹고 살려면 솔직히 말씀드려서. 자, 모든 교재를 내고 모든 강의를 제가 다 하고 있고, 또 현장에서도 수험생들의 고민 상담도 하고, 네가 문제가 뭐니? 넌 이래서 떨어지는 거야 이놈아 하고 야단도 많이 치고 제가, 어, 강의하면서 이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뭘 모르고 있고 뭐 때문에 막혀서 헤매고 있는지, 왜 맨 땅에 쟤는 헤딩을 하고 있을까, 그 이유가 뭔지 제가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